전원주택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원룸 구조의 컨테이너가 침대라든지 화장실, 욕실, 거실, 주방까지 다 백칠 평이 조금 넘습니다. 용도지역이 계획관리 지역이에요. 그러니까 일종 근생으로 해놨기 때문에 전체 땅값 플러스 세컨하우스로 당분간 쓰실 수 있는 저 컨테이너 다 포함해서 오늘 총금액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. 당분간 주택수에서 배제되게끔 활용을 해보셔도 땅 모양이 어, 직사각형으로 잘 돼 있어서 그렇게 면적이 작아 보이지는 않으실 거예요. 오늘 매매가 안에는 상수도 인입 공사 비용, 겹담으로 돌담 비용까지 다 포함되어 있다. 오름이 두 개가 다 보이는 주방 공간, 세탁기까지, 화장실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침대하고 에어컨까지, 어, 난방까지 다 되는, 어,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추가적으로 돈이 드는 게 아니니까 이 안에 있는 집기하고 이 전체가 다 포함돼서 그냥 몸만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농지부담금, 인허가 비용, 설계 비용 모든 게 다 매매가에 다 포함이 돼 있는.